씨벨놈아, 느그만 콜걸 맞잖아. 아니, 니 번호 까라고, 씨발놈아.
빼려네.
쫄리냐? 니 번호는 안 까니. 아, 니 번호 까보라고 내가 전화할 테니까, 이 씨벨놈아.
어.
왜, 이 씨벨놈아.
시벨라마.
어쩌라고, 이 씨벨놈아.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 나도 존나 웃기다, 이 씨벨놈아. 아니라고, 병신년아, 니 번호 까라고 내가 전화할 테니까, 병신년아, 니 번호 꼴리면서 씨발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발신전화 안 할 거야, 이 씨발년아. 전화하라고, 이 씨발년아.
시벨라마. 시벨라마.
그니까, 이 씨발 병신년이야, 저 새끼. 내 히리 새끼야, 떼병신이야, 이 새끼.
아니, 너가 병신이라고. 어, 국어 시간에 뭐 배웠냐?
나?
국어 시간에 엄마 보직 받는 법 배웠냐?
알겠어, 기술로 번호 줘, 이 씨발놈아. 친추 받을게, 지금 걸어, 병신년아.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니, 까마가.
화물을
까마가. 까마가? 까마귀, 이 씨발놈 또 쫄아가지고 말없는 것 봐라. 어, 나 죽이는 거 어떻게 알았냐, 이 씨발놈아.
새끼들 가만히 있어.
네가 말했잖아, 아까.
아니냐?
병신 새끼야, 전화 아니야?
어쩌라고, 저능아 새끼야, 이 씨발놈아. 아, 니는 너 엄마는 콜걸 아니냐, 이 씨발놈아.
아, 너것만 콜걸들이 진짜.
아, 그래, 우리 엄마 콜걸, 너는 우리 엄마 콜걸 부르면? 집에 콜걸 불렀는데 우리 엄마 오냐?
어, 존, 어, 너네 엄마 존나 맛있어.
아, 우리 엄마 존나 맛있는 거 인정 아니야? 못당냐?
집에 가서 엄마 저 구문 학습지 안 풀었어요.
아, 나 구문 뺐는데, 이 씨발놈아.
죄송해요.
구문 개꿀이야, 이 개년아. 구문 개재밌어, 이 씨발놈아. 이 씨발 일 등 뜨자, 이 개년아.
아, 재, 재웠다, 재웠다.
뭘 재워, 병신년아.
너네 엄마 재웠다고.
야, 지네 엄마 내가 침대에서 재웠어, 이 씨발놈아. 야, 메르시부터 잡으라고 떡친년아. 씨발, 파라밖에 부활 안 시켰냐, 이 메르시년 니 엄마다, 이 씨발년아. 이 씨발 겐지년도 똑같아요. 이 씨발 하는 거 보면 저도 초딩이다. 이 씨발 지금 할 말 없어가지고 말 안 하고 있는 것 봐라, 이 씨발년이. 아, 말 못하는 거 봐라, 이 씨발놈 쫄려가지고, 이 개년아. 아, 뭐든 발사는 어쩌라, 이 씨발놈아. 개년아.
말 없냐, 이 씨발 쫄려가지고 이 새끼, 저 귀여운 새끼. 어, 존나 귀엽네, 진짜. 이렇게 귀여운 새끼 내가 처음 본다, 오버워치 하면서, 씨발로.
나도 너 같은 새끼 처음 봐.
어, 그래, 일 대일 좋대? 아, 나 니 같은 새끼 세면서 처음 보다 할 짓 없어가지고 알바라도 뛰지, 씨발.
어.
씨발, 씨발 돼가지고 피씨방 가가지고, 씨발, 성인 다된 새끼 게임하고 자빠졌는데 병신년이, 아, 라면 먹는 새끼. 아, 김었다. 아, 너네 엄마 김었다. 아, 잠시만. 아, 아, 잡았어, 씨벨라마. 이게, 봐봐. 내가 이겼잖아. 하이빠. 한 판만 더.
최종 점수 이 대 일.
응, 결론은 니금마 보디 걸레 이 씨벌년아.
승리.
듀오할 사람 너네 엄마요.
존나 싸우는데.
너네, 너네 엄마랑 듀오해.
우리 엄마 두 하면 안 돼. 우리 엄마 너무 못해서.
이 얼굴 실제로 보면 윈스턴이 씨발라마.
와, 나 씨벌로마, 나 파치야. 나 뭐 했는데 파치지?
모두 발사!
나 이제 한 거 없는데? 아, 뭐 내가 나이. 야, 그래, 너 딸치는 거 잘했다, 이 씨벨라마.
씨발년아.
아, 니 받아라, 이 씨벨라마. 키리 새끼 어디가, 이 개새끼야? 왜 튀어, 씨벨라마. 그거 안 보이냐?
어, 안 보여.
친출 받아, 이 씨벨라마. 씨벨라마. 어? 하고 싶어서. 아, 알겠어. 아, 형 사랑해. 응, 형 사랑해. 어, 형 사랑해. 응, 봐봐.